목사 교사를 갔죠. 그럼 주안장로교도 교사를 갔죠. 자, 그러면 명성교회가 담임 목사가 만약에 그 아들 김하나 목사가 안 됐으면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, 그건 백 퍼센트는 몰라, 그거는 누구도 몰라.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장로회 신학교 교수 중에 가지 않겠나? 유력한 후보가 될 수 있다는 거지. 아, 그래, 내 얘기 들어보세요.
그러면 추측 추측인 거군요.
물론 추측이죠. 자, 유력한 후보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말은 안 하지만 어떻게 생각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뭔가 보복성, 보복성으로 세계물을 만들어서 학생을 선동해서 그렇게 그 개교에 집착하지 않느냐.
라는 추측인 거죠?
예, 추-, 물론 추측이지. 그리고 우리 학생들 생각해 보세요. 교수가 강단을 지켜야 되겠어? 어느 교회에 자리 없나 기우뚱거려야 되겠어요?
큰 교회를 지키거든.
그게, 그게, 아니, 그, 아니.
근데 근거 없이 얘기하는 게 어떤 선동 아닌가요?
자, 근거 있잖아.
아니, 근거가 없잖아요.
앞에, 아니, 앞에 있잖아.
방금도 다 추측이라고 말씀을
앞에
아니, 아니.
하셨는데, 그러니까,
앞에 사건이 있으니까.
앞에 사건 있었잖아.
앞에 사건이
그러니까 사건이 있어도
자, 잠깐만 학생님
있으니까.
지금 당장에
추측이지만 잠깐만 내가 그 편드는 게 아니고 목사님 아까 말씀은 주승중 목사라든가 새문안 교회라든가 우리나라의 그 대형 교회들이 지금까지 교수하다가 갔기 때문에 명성교회도 그럴 가능성이 많다라는 추측성.
장, 장로 소명교. 그렇죠. 그럴 가능성이 많죠. 그렇죠. 그 추측이지, 그거는.
그러니까 추측이잖아요.
예, 예, 예.
추측으로 지금 이렇게 시위를 여는 것 역시 선동의 하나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,
아, 이래, 이래 생각하면 돼. 세상은 올바른 일에는 선동이 아니라 이 하면은 거기다 따라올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어, 지금 이제 학생들은 세습이 아닌 걸 세습이라고 이 하는 자체가 불법이야.
그게 선동이야.
그게 선동이지. 왜?
아니지, 방금 말씀하신 게 선동이에요.
세습이 아니잖아.
지금 이거는 법에 의거해서 세습이,
법이 아니지. 내가 그랬잖아. 은퇴한 목사님 적용 안 난다. 안, 못한다.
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 헌법 해석이 필요하겠지만 아직 정확히 안 나왔잖아요.
나왔지, 나왔지. 아, 나왔잖아.
방금 다 계속 다투었잖아요.
사모를 부결시켰잖아.
속에 법이 다 나오지 자네는 모르니까 그런 거지.
부결. 부결시키고 그다음 내가 얘기했잖아. 백이 얘기, 백일 얘기여서 뭐라고 해석했죠? 헌법위원회에서는 국가의 헌법재판소 같은 성격이 있어요. 헌법재판소는 어떻게 했습니까? 은퇴한 목사는 이십팔 조 육 항에 적용시킬 수 있는 없나? 없다 했어. 그래서 이 조항은 수정, 삭제, 보완이 필요하다. 몇 번 해석했나 아세요? 네 번 해석했어요. 네 번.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삼월달에, 사월달에까지도 헌법위원회에서 백삼 회기 또 해석했어요.
예, 예.
은퇴한 목사는 적용할 수, 적용할 수 없다. 그러면 명성교회는 전혀 해당이 없는 거예요.
목사님 그만하셔도 돼요, 이제.
자, 하나만 여쭤볼게요.
네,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.
아니,
하나.